このジョルノ・ジョバーナには夢がある。
라인 아이디입니다.
라인 아이디 못 봤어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몽어스 검정이에요. 몇 살이세요?
공주님, 안녕하세요.
랭크크크크크.
열여덟 살이요. 님은요?
저는 열일곱 살이요.
아앙.
지금 집에서 전화돼요?
네네.
부모님 상관없어요?
네네. 아니, 상관 있는데 소리 잘 못 내요.
아, 소리 못 낸다고요?
낼 수 있는데 크게 못 내요.
어느 정도까지 가능해요?
해보면 알죠.
지금 해요.
영상통화 걸게요.
네.
아, 죄송한데 저 에어팟 충전해야 돼서 죄송해요. 좀 이따 가능하세요?
냉.
아니면 소리 없이.
그건 재미없어요.
얼른 올게요. 님, 님.
네.
가지마요.
충전하신다며요?
아니, 다른 사람 구하실 것 같아서 오 분만.
들켰다.
아니, 제발.
근데 아까 방에 여성분 많던데.
한 명도 안 옴.
아, 근데 여기.
네네.
어차피 새벽에 전화 못하는 잼민이들밖에 없어서 안 갈게요. 헷.
넵, 해요.
벌써 충전 다, 다 됐어요?
네, 네, 조금 됐어요. 안 해요? 안 해? 야?
미안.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왜 이렇게 급해?
아니, 떠난 줄.
나 물도 못 마시겠어.
크크크크크크크크 미안해.
오빠, 나 기다리게 했으니까 영상통화할 때 목소리 크게 내줘. 알았지?
오케이.
나 상남자 스타일 좋아한단 말이야.
오키오키, 걸어?
잠만.
왜? 뭐야? 너랬니?
나 도망 안 간다니까.
알았어, 뭐해?
아, 자꾸 엄마가 불러. 짜증나.
아, 오키.
이제 됐어?
기다릴게.
끝났어.
근데 소리 내도 돼?
응, 상관없어.
왜?
친구랑 전화했다고 하면 돼.
그래. 걸어.
너가 걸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끊어?
남자, 자나.
아니, 아무리 그래도 여자한테 남자라고 하는 건 좀.
그럼 너 계속 말해봐.
여보세요? 말을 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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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인데 누가 봐도?
남자 아니에요.
나도 여자랍니다.
어, 즐거웠고 재밌었고.
오빠 가지마.
뭐지요?
누가 봐도 빼박 남잔데?
누가 들어도 공주 목소린데.
미안해, 내가 그냥 자야겠다.
우리 함께했던 추억이 있잖아. 잊은 거야?
뭔 추억?
나랑 전화하려고 에어팟도 급속 충전하고 나한테 집착했잖아, 오빠.
넌 날 이용했어. 헤어져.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쉽게 변하니?
나보다 더 좋은 남자 만나.
너보다 좋은 남자 없다고 다 전화도 못하는 잼민이들밖에 없다 했잖아. 떠나지 마.
아니, 컨셉 그만 잡고 몇 살임?
아직도 내가 장난치는 줄 아네.
됐다. 내가 이런 내 잘못이지.
자장가 불러줘, 오빠. 나 불면증이야.
그냥 자, 눈 감고 있으면 됨. 난 다른 여자 만나러 간다.
나보다 좋은 여자 없을걸. 후회한다.
아니, 남자면서 여자래. 악양.
나 운다.
울지 말아요. 나를 바라봐요. 그저 그대의 곁에서 함께이고 싶은 맘뿐이라고. 다신 그댈 놓지 않을게요.